재밌었어?
어땠어요?
우리는 지쳤어.
우리는 풋살 해가지고 내기에서 진 사람이 해가지고 그 이거 고기 쏘기로 했거든요.
아 진짜로?
아니 근데 정한이 형이 주장했는데 정한이 형이 졌어요.
그래서 정한이가 쏘는
네, 정한이 형이 쏘는 거예요.
마음껏 먹어. 정한이 형이 간만에 지갑 연다.
야, 박수!
열심히 거에
정한이 오랜만에 쏜다.
정한이 형 간다!
이거 제작비 이런 거 아니라 진짜 개인 사비로 내는 거 맞죠?
네, 진짜로.
개인 사비로 내는 거죠?
제작 뭔 소리야, 제작비지.
아니야, 아니야.
이제 형 입장 바꿔서 말해. 내가 졌어. 형 맨날 계속 내려갈 거 아니야.
그치, 형 그럴걸?
아 찔렸다 찔렸다.
뭔지 알지? 계속 그 네, 오늘은 승관이가 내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솔직하게 해야지.
아니 제작비로 시작했는데 뭘 솔직하게.
아니 그래도 한번 쏘자. 뭐 어려운 거 있어?
갑자기 분위기 제작비.
아 분위기 왜 그러냐.
형 혹시 소금 다 해주세요. 소금.
형 우리 몰래카메라 할래?
뭐 어떻게? 싸워.
우리가 축구랑 뭐 하다가 싸우고 싸운 것보다 아니야.
야, 절대 안 속아.
아니면 정한이 형 쏘는 거에 대해서 여기 꼴등도 같이 쏘자 이렇게 하다가 정한이 형 쏘면서 괜히 정한이 형 계속 계속 기분 나빠.
맞아. 그래.
아 그러니까 니네가 나한테 계속 쏜다고 막 계속 해가지고 나 진짜 점점 짜증 나는 거지. 그죠?
나랑 손에 약 올릴까 진짜 진심으로. 그냥 맞긴 맞아. 뭔지 알지?
그런 식으로.
벌써 웃기네.
개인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늦게.
기분 나빠하지 말고.
뭐 약간 이렇게. 아, 딱 이거야.
제발 우리 한번 성공해보자 진짜.
아 근데 이번 거 성공필이.
우리 맨날
이런 자연스러움은 성공필인데.
야, 고기 뭐가 맛있어? 삼겹살 맛있어. 삼겹살? 소고기 먹어, 소고기.
정한이 형.
이거 삼겹살.
아 먹어 빨리.
왜 그래? 아 진짜 장난이잖아.
아니야.
야, 먹어.
야, 정한이가 소고기 먹으래.
마무리를 지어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긴 맞아. 맞긴 맞는데.
알았어, 내가 살 테니까 먹으라고.
아 웃자.
아, 아, 참. 아, 참. 그럼 기분 나쁘게 하지 말든가.
이거 어차피 다 같이 먹어야 되니까. 삼겹살 먹을래?
나 상관없어. 나 좋아. 나 다 좋아.
아니면 약간 요 타이밍에 저희 다 같이 건배 한번 할까요? 아 그렇구나. 마지막에 하는구나.
정한이 기분 좀 풀어. 아 그래 말 걸지 마. 그냥 먹어. 내가 낸다니까. 그러니까 그냥 먹어.
왜 그래?
아니야 내가 낼게.
형 진짜 우리끼리 영상 찍는 거잖아. 진짜로.
하지마, 좋다 하지마. 밥 먹는데 왜 딴 거야?
진짜로.
하지마, 좋다 하지마. 밥 먹는데 왜 딴 거야?
그래 내가 아까 쟤네 오기 전부터 내가 낸다 했잖아.
근데
오기 전부터 내가 낸다 했잖아.
근데
왜 자꾸 꺼내가지고 짜증나게 만들어.
먹을 거 나왔어? 아직 안 왔지? 아, 몰래카메라 그만하자.
아 저기 왜 관심도 안 하잖아.
아니 내가
아니야 지금 수영이 살짝 약간 살짝 느꼈지.
아니야 지금 원우도 지금 그냥 상황을 넘기려고 계속.
아니야 나 몰카한 거 알고 있었어. 아니 솔직히 상황이 이상하잖아. 갑자기 와가지고 아 뭐 밥 가지고 막 이러면서 막 싸우는 게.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속았는데 와, 애들이 진짜 많이 변했구나.
난 진짜
모르는
몰카메라 성공!
카메라 앞에 있는
카메라 앞에 있고 모르는 사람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싸우는구나.
조시하는데 그런 애들이 많이 변했구나.
애들이 많이 변했구나.
에이, 끝나고 나서 얘기를 해야
나 진심으로 실망할 뻔했어. 진짜 다행이다.
아 아 믿었어?
나도 믿었어. 근데 그냥 돈 냈는데 왜 싸우고 있는 거지?
아 근데 정한이 형 그런 사람 아닌 것 같아서.
인규랑 우지가 웃고 있었고 쿱스 형이 만약에 여기서 얘 싸웠으면 정색하고 화냈을 거고.
아니 나는 디노랑 호시예요. 니가.
그래도 결론은 지어야지. 뭘 결론을 지어? 마무리를 지어야지. 그러니까.
아야 분위기 왜 그러냐.
그래 호시의 그 말투를 듣자마자 이게 웃음이 계속 나오는 거야.
아니 자꾸 얘가 뒤로 와서 우는 거야. 나 웃기게. 그러니까 내가
나 우지 이렇게 웃는 거 맞다.
아 내가 진짜 아. 내가 또 말을 걸면 티가 날 것 같아서 도겸이한테 형 약간 이렇게 약간 하라고. 근데 원래 도겸이 같으면 약간 정한이 형 좀 풀자 이런다. 정한이 형 좀 풀자.
아니 그런 거니까 너무 애매해 이게.
도겸이 형 안 그러잖아.
나 이거 도겸이한테 놀랬어. 도겸이 형.
아 잠깐만. 원우이 어땠는데?
아 원래
진짜 웃긴 거는 쿱스가 야 얘들아 몰카 그만하자. 그것도 그냥 일부러 넘어가려고 몰카라고 말한 거야. 완전 속았어.
원래 민규가 여기서 출출대면서 아 하지마 막 이러면서 해야 되는데.
캐릭터 뭔지 알지?
그러니까 이게 애들 캐릭터가 다 그게 아니까.
근데 몰입은 정한이 형이 제일 잘했어.
밥상 차려져 있으면 호시랑 지금 한번 엎은 거를.
다시 주워 나갔는데 마지막 이도겸이 버렸어. 정한이 형. 왜 그래 이거?
뭐야? 호라이기 약간 망했어.
지금부터 자, 푸시 소리 나기만 하면 바로 끝입니다.
웃음 참기예요.
옆에서 바로 잡아주세요.
네. 자 그리고 웃음 참기를 하면서 우리는 편하게 일상생활을 얘기해 봅시다.
네.
자 서치요.
예. 요즘 근데 뭐 자주 듣는 노래나 뭐 자주 듣는 플레이리스트 뭐 이런 거 있어?
나는 아이유 선배님의 밤편지라는 노래를 좀 많이 듣는 것 같아.
좋지. 뭐 민규 형은?
난 넬라 판타지야. 난 넬라 판타지야. 난 넬라 판타지야.
아니 방송하지 말라니까.
넬라 판타지 너무 좋아.
넬라 판타지 진짜 좋지. 나는 그거 옛날 남자의 자격에서 나는 그거 언젠간에서 그거
노래 너무 좋아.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나는 진짜.
야, 우리끼리 도우자 여기.
준이 형 군고구마 먹을래?
준이 형 고구마 먹을래?
먹고 있어. 아, 먹고 있어. 나 형 고구마 먹는 게 그렇게 좋더라.
어, 고구마 좋아.
에이씨 웃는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저 우는 거 아니야 저거?
야, 어디서?
아니야 근데 소리 안 내서 괜찮아.
소리 안 내서 괜찮아?
슬퍼서 그래. 슬퍼서 그래.
옆에 소리 나면 바로 제보해.
정한이 형, 아니 쿱스 형, 형 무슨 고등학교 나왔어요?
나 서공해. 예능을 바라지 마.
넌 무슨 고 나왔어?
아고 아고 아고.
와, 너는 진짜 재미가 없다. 야 근데 난 거기 나왔는데.
어디?
거기 망고. 망고. 거기 망고.
준영이는 무슨 고등학교 다녀?
아, 나는 고등학교 나오기 전에 중학교 다녔는데 난 김상중. 생각하기 너무 쉬웠었어.
그런데 말입니다.
형 어디 중 나왔는데?
나?
어.
나는 안 나왔어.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진짜 안 나왔대.
아니, 안 나왔대. 잡아주세요. 저희가 멤버를 뽑을게요.
나는 안 나왔대.
잠깐만, 자 누가 좋을까?
저 사람이야, 저 사람.
딱 저 사람이야.
어.
오, 저 사람이다.
이
저 사람이다.
요즘 제일 웃긴 애라.
할 때도 웃으면 안 돼?
요즘 제일 웃긴 애라서.
하나 둘 눈을 떠주세요. 하나.
아, 저 아이템 들고 간 거 봐.
하나 둘 눈을 떠주세요. 하나.
아, 저 아이템 들고 간 거 봐. 자, 시작. 김나온 거 봐.
야, 진짜 너 왜 이렇게 웃기냐?
항상 밝은 모습 너무 보기 좋고.
밝은 모습.
오케이, 항상 밝은 모습이 보기 좋았다는.
팀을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이뻐서 너무 좋아. 준아 사랑한다.
아, hug hug hug. 좋습니다.
아, 진심 느꼈어, 진심.
아, 훈훈합니다.
좋아, 좋아.
아, 나 이게 왜 이렇게 웃기지?
여기 그 소주 좀 주세요.
근데 아까 나 아무리 생각해도 아침에 그 나비 얘기했을 때 나는 솔직히 나는 하동균 선배님이었거든.
나는 솔직히 김국 선배님.
야, 나는 그냥 호랑나비 생각했어. 호랑나비. 나는 그냥 호랑나비 생각했어. 호랑나비. 호랑나비. 한마디 더, 한마디 더. 호랑나비.
한마디 더. 아니.
야, 이거 아예 대놓고 그거.
형이 호랑나비 이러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이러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웃기다.
LG가 하니까. 다르네.
디나.
그때 그 빈대떡 신사할 때 가장 그 무대에서 컨셉을 잘 살리는 건 누군 것 같아?
빈대떡 신사? 나 아니야? Korean traditional mung bean pancake. Pancake.
아, 가라앉혔다.
아, 진짜 Korean.
와.
나는 저기 계산은 호시 형 아닌가?
Korean traditional mung bean pancake.
저기 계산은.
할머니 왜 잡았어요?
저기 계산은.
할머니 된장찌개 하는 거 해줘요.
저기 계산은.
할머니 된장찌개 해달라니까.
얘 우는데?
번호니?
고기 드셔야죠. 고기 드셔야죠.
어? 왜 위험한 사람 있어?
보내 죽으라 그래.
제 계산은.
할머니. 이러다 자기들이 터진다니까?
아이, 이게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그만하라고. 아이, 이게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그만하라고.
이러다 자기들이 터진다니까?
아이, 이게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그만하라고.
진짜 문제 짱이다.
와, 주영 짱이다 진짜.